안녕하세요. 고민하는 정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분량도 얼마 안 나오고 조용한 영철님에 대한 영상인데 방송이 아닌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영철님에 대한 많은 안 좋은 기사들이 보이더라고요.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영철님에 대해 다시 한번 보면 먼 타지에서 오페라, 성악을 하셨고 댄디한 스타일에 현재 고향에서 호텔을 운영하신다고 하시는데 일단 호텔 규모를 떠나서 건물을 짓고 운영을 하는데 적은 돈이 드는 건 아니죠. 저 정도 커리어를 가지신 분이신데 어쩌면 가능도 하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상황에서는 전 여친, 그러니까 결혼 약속을 한 전 여자친구의 집에서 나온 돈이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은 헤어진 상황인데 그 사이 다른 여자도 만났었고 문제는 지금까지 한 푼도 안 갚았다는 건데 그래서 전 여자친구분이 현재 소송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폭력까지 행사한 점 때문에 이 두 사건으로 소송 중이라고 하던데 이런 상황에서는 항상 양쪽 입장을 들어봐야 하긴 하죠. 근데 전 여자친구분이 공개한 문자 내용이나 소송 내용 보면 너무 자세히 적혀 있어서 기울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현재 방송에서 영철님 보면 일타 강사인 정숙님 말고는 아무에게도 관심 없어 보이시고 아님 방송국에서 이제라도 알아서 편집을 통해 분량을 줄이셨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지금까지는 오로지 정숙님을 보고 있으시죠. 정숙님도 싫은 표현 없으신 것 같고 그리고 영철님이 초반에 이런 말도 하셨죠. 의지하고 싶고 기대고 싶은 사람을 찾고 싶다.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 성향이 이렇기 때문에 이런 이성을 찾는구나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사건이 발생이 되다 보니 생각도 그래서 그런가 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우리 다들 연애하면서 딱 심플하게 생각해보면 이 사람이 돈을 요구한다, 이 사람이 도박을 좋아한다, 이 사람이 여자관계가 문제되는 것 같다, 이런 연애 기간을 떠나서 헤어지면 되는 문제잖아요. 본인 스스로도 아닌 걸 알면서도 이 사람은 다르겠지, 변화하겠지, 너무 좋은 걸 어떻게 해 하면서 못 버리는 거잖아요. 뭐 작정을 하고 다가가면 할 수 없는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돈을 퍼준다 알면서도 기대하면서 만난다. 가해자도 문제이지만 피해자도 문제가 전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내일 아니라고 쉽게 말하긴 했는데 솔직히 이런 문제들 언론이나 주변에서 보면 너무 답답해서 홧김에 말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더 문제는 이런 분들이 이 사람하고 관계가 끝났으면 잘 살면 되는데 또 같은 유형의 사람을 만나서 같은 경험을 하더라고요. 사실 제 주변에 몇 명 있어서 더 욱하는 마음에 말해본 것 같습니다. 암튼 이런 문제를 방송국에서 인식을 했는지 영철님 분량이 줄었나 하는 생각도 들고 만약 이게 사실이면 이번 기수 끝나고 라방 영상에서 나오겠죠. 그러면서 저는 건강합니다. 아무 이상 없습니다. 하면서 누구처럼 무마될 수도 있고. 어쨌든 영철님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매번 낯설 보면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큰 문제인데 본인 스스로는 큰 문제라고 인식들을 못 하시는 건가? 아님 죄의식이 없는 건지, 뻔히 방송 나오면 다 털리는 걸 본인들이 모르는 것도 아닐 건데 운명에 맡겨보는 건지 뭔지, 암튼 정말 너무도 대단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아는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라방에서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영철님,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시간 내실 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